그 정옥현 권사님은요, 어, 여기 한인 동포사회 한 교회의 권사님이신데, 에, 본인이 늘 이민자 보호교회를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어, 자기 인생의 사십 년 사진 활동 기간에 두 번 전시회를 했는데 어떤 의미 있는 전시회를 자기 인생의 마지막에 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민자 보호교회가 생각이 나서 어, 저희를 이렇게 지원해 지난 언제 했죠?
칠월 십오일에서 이십삼 일, 이십삼 일까지
칠월 십오일 날 어, 여기 플러싱 타운홀에서 예, 이 주에 걸쳐서 전시회를 했는데 그때 모금액이 거의 한 만 불? 만 불 정도죠. 만 불 들어와서 그 전액을 저희 이민자 보호교회에서는 DACA Dreamer만을 위해서 어, 목적으로 designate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묶어놨었어요. 어, 그래서 에, 그 연결로 그분이 가진 의미를 잘 발현해서 이번에 아, Dreamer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문예 공모전을 에, 실시하게 됐습니다.
네, 아까 포스터에 보면 여기 grand prize 한 분 하고요.
네.
또 runner-up 해서 여기 이천 불이 일 등
얼마인지도.
대상.
예, 대상이고요. 그 다음에 runner-up이 천 불, special award가 오백 불 세 분에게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게 좀 수정해 주셔야 되는데 honorable mention이 백 불 열 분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네.
백불 열 분.
그러니까 총 상금이 얼마인가요? 그러면
오천오백.
오천오백일 거예요. 오천오백.
오천오백 불 에, 상금이
총 십오 명에게
시, 네.
걸려 있고.
십오 명에게 전달.
네.
예.
심사위원은 저희 아트 쪽은 아까 말씀드린 호진 형제가 담당할 글과 또 시 이런 혹시 또 사진 같은 경우는 우리 도네이션 해주신 사진 작가님 또 우리 이보교 목사님들하고 변호사님들이 글을 네, 심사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시, 전체 심사위원장은 여기 플러싱 제일교회 김정호 목사님이 저희 고문으로 와 있거든요. 그래서 김정호 목사님이 심사위원장을 하시고요. 어, 저희 안에 지금 전문적으로 맡고 있는, 어, 뭐 글이나 또 아니면 사진이나, 어, 또 이, 있어가지고 그 심사위원들이, 에, 아마 이제 그 안에서 꾸려질 것 같고요. 또 기부자인 정옥현 우리 권사님도 심사위원으로 사진을 아마 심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Dreamer만을 했을 때는 Dreamer 자, 각자 자신을 커밍아웃 하는 것 자체가 매우 어렵잖아요. 에, 그런 의미에서 처음엔 Dreamer만 하려고 했다가 아, 이게 너무 그쪽만 스포트라이트를 하면 오히려 더 가두는 형태가 될 것 같아서 Dreamer라고 하는 타이틀은 같지만은 모두에게 오픈해가지고 그리고 Dreamer 아닌 사람도 Dreamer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고 그들의 어려움들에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아울러서 타주에서도 응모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미국 전체 오십 개 주 어디서.
또 질문 있으면 네, 말씀.
근데 이제 자꾸 이제 드리머들이 어, 정부나 이런 데서 이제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두려움 속에 있는데, 이런 문화적 활동들을 통해 갖고 어, 자신들의 생각도 표출하고 그러면서 어, 미래에 대한 꿈을 꿀 수 있는 어, 그런 계기로 이게 마련된 겁니다. 그래서 어, 당장 드리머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다 없다 이거를 떠나서 그들이 어, 숨쉬고 어, 또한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예, 응모를 하고 또 그에 따라서 어, 자신의 성과물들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하면서 어, 또한 자신의 더 큰 꿈들을 꾸지 않을까. 사실 그 일들을 우리 정호진 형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아, 이런 어, 새로운 장을 만들어주면 훨씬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실예로 말씀 잘해주셨는데 이 이거 뭐라고 그러지?
아이패드
이게 아이패드 이민자 보호교에서 어, 뭐 하여튼 어려운 형편이지만은 예, 큰 돈을 써가지고 스칼러십을 준 거거든요.
협찬.
근데 예, 이 친구가 지금 맨하탄에서 아주 주목받고 있는 그 인스타, 인스타그램이 만 명 정도 팔로우가, 팔로워가 있는 그 주목받는 만화가예요. 근데 사실은 자기의 어떤 체류 신분 때문에 예, 많이 뭐 충분히 낙심될 수도 있고 자기 길을 못 찾을 수도 있고 절망할 수도 있는데, 예, 글쎄 저희가 좀 자화자찬하는 것 같아서 말하긴 그렇지만, 예, 아마 서, 이 용기를 갖게 되고 또 자기 삶의 의미에 대해서 더 자신감을 갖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아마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이런 케이스들이, 어, 정말 전국에 많이 있을 텐데 그 사람들에게 한 명이라도 이민자 보호교회가 옆에서 친구가 되어주고 으쌰으쌰 해주고, 아, 이게 지금 이 행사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작년에 그 워싱턴 디씨 상원 사무실에 가서 이 백 명의 상원 의원실을 다 한 천 명 정도 다카 드리머들이 방문해가지고 하루 종일 있었던 광경을 제가 본 게 매우 인상적인데, 자기를 표현할 길이 없으니까 막 그 안에서 뭐 댄스를 하고 소리를 지르고 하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절박함, 그리고 그들이 벽에 부딪혀 있는 어떤 상실감, 이런 것들을 그날 하루 동안 제가 체험하고 볼 수 있었던 경험이었는데, 어, 그런 거에 우리가 활로를 뚫어주고 우리가 앞에 서주고 또 그들을 격려해주고 이런 게 지금 이번 문예 공모전에 담고 있는 하나의 가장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목사님 말씀대로 해서 그 혹시 가능하시면 사실은 격려 응원하는 자리에 와주셔서 전시와 꼭 시상을 그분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저희가 함께 자리를 채워준다는 의미로 그 이월 십육일 날 오후 다섯 시에 맨하탄의 매철치에서 가지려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포스터에 적혀 있는데요. 디테일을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솔직히 내부적인 그 속 내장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민망하지만 저희가 돈이 많진 않아요.
예.
예, 돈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께서 어, 필요에 따라 날라주시는 게 필요적절하게 있어서 그거에 따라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돈을 막 필요로 하는 집단처럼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걸 매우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게 산발적일 수도 있고 이게 장기적인 걸 보장할 수도 없지만 우리 마음은 늘 그, 그 길을 만들어가는 곳에는 필요에 따라 하나님 채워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까 고민을 해서 이걸 일 회로 할지 아니면 일 회를 뺄지 고민을 회의에서 했는데 우선 이번엔 일 회를 빼고 어, 그 다음에 또 기부자들이 생기면 그 다음에 이어서 하는 걸로.
음, 음, 아, 그 얘기를 예. 음, 음,
사실은 다른 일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작년에는 드리머 기도회 모임을 이곳에서 가졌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속적으로 다음엔 공모전이 될지 아니면 진짜 또 encourage 할 수 있는 다른 프로그램이 될지는 아직 나누지
음.
음.
못했는데 끝까지 지속하겠다라는 의지가 담겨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뿌려놓은 씨앗 자체가 작년에는 희망 콘서트라고 드리머, 다카 드리머에게 스칼라십을 주는 행사가 또 우리 교회에서 있었는데 또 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드리머 티에프가 하나 움직여지는 걸로 지금 이곳저곳에서 뭐 뮤지컬도 뉴저지에서 했고 또 이런 현상들이 계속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제 바람은 이, 이 시스템을 계속 가동할 수 있도록 좀 언론 여러분들도 그 이번에 있는 공모전 자체에 대해서 좀 잘 실어주시고 또 저희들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옆에서 아, 열심히 좀 서포트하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희 드리머 이제 티에프가 이민자 보호교회 어, 출범하면서 같이 했는데요. 어, 현장에서 같이 나가서 우리 드림액트 통과를 위해서 맨하탄에서 플러싱에서 그리고 디씨에서 손을 잡고 이제 같이 함께 했고요. 그다음에 아까 기도회, 그다음에 또 뮤지컬, 그다음에 또 여러 가지 형태로 지금 어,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드리머들하고 같이 호흡하고 응원하고 네, 그런 일들을 지속하고 하고 있는데 어, 이번 이런 어, 드리머 공모전 이것도 뭐 그의 일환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 주최를 해서 드리머가 어, 이끌어가고 있는 이 참 의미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홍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